반갑습니다. 브롤러들 테드입니다. 새로운 캐릭터 진이 등장을 했는데 하나하나 상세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신화 분류로 등급이 정해졌고요. 아래쪽에 고객 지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표기 오류입니다. 보시면은 다른 캐릭터들은 지금 영어로 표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진은 번역 오류가 좀 있는 것 같고, 일단 첫 번째로 기본 평타, 지금 현재 피해량이 1400으로 나와 있는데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showdown 그리고 3대3에서 첫 타를 아주 가까이서 때려도 만레벨 기준 1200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확히 제가 지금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오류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타입은 원거리 별 3개입니다. 제가 별 3개로 준 이유는 좋기도 하지만 좀 애매한 측면이 있어서 제가 좀 TMI를 좀 섞어서 가도록 할게요. 사거리는 5.66으로 근거리도 아니고 엄청 원거리도 아닌 준수한 사거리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구체가 안 맞이고 6갈래로 퍼졌을 때 가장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고, 정확한 표기가 지금 안 나와 있는데 대략적으로 한 11에서 12 사이 정도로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ammo가 차는 속도가 지금 현재 2초입니다. 2초면은 굉장히 긴 delay고요. 파이퍼로 비교를 해서 좀 예제를 보여드리면은 파이퍼는 현재 사정거리가 가장 긴 10 사정거리를 가지고 있고, ammo 탄창 재장전 시간은 2.3초로 가장 깁니다. 그래서 비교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6갈래가 퍼졌을 때 진이 조금 더 사거리가 긴 걸 볼 수가 있고, 데미지는 훨씬 더 진이 약하다는 걸 이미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은 궁극기입니다. 궁극기는 역시나 제가 별 3개를 주었고요. 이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상대편을 딱 캐치를 해서 진이 있는 쪽으로 잡아 당기죠. 근데 이게 좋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만 상대편을 당기기에도 되게 애매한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뭐 불, 엘프리모, 셸리 이런 근접에서 강한 캐릭터들을 showdown에서 나보다 파워가 낮다고 하더라도 쉽게 당길 수 없습니다. 특히나 궁극기가 있는 셸리 같은 경우는 당겨봤자 제가 바로 죽을 확률이 높죠. 그래서 좀 상황에 따라서 궁극기가 필요 없는 상황이 좀 상당히 좀 많이 나와서, 그리고 3대3 잼그랩에 좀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상대편이 보석을 들고 있는 팸 같은 경우에 제가 딱 한 번에 낚아채서 상황을 역전시켜서 불리한 상황을 한 방에 역전을 해서 승리를 바로 직결시킨다던가 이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은데, 그리고 궁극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의도한 건지 아니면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멀리 있는 적을 딱 사정거리에 맞게끔 땡겼을 때 벽으로 제가 땡기자마자 피신을 하면은 벽 뒤쪽으로 땡겨지게끔 바뀝니다. 즉 벽 관통이 캐릭터가 안 됩니다. 의도한 패치인 것 같기도 한데 이거를 좀 더 잘 써서 땡기기 부담스러운 캐릭터는 땡기자마자 저는 벽 뒤쪽으로 숨고 벽 앞쪽에 적이 소환이 되면은 저희 편이 제거를 해준다던가 이런 컨트롤은 충분히 좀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미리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타파워 매직 오라입니다. 주변에 있는 아군 brawler 체력이 초당 100만큼 증가. 팸의 그 기본 스타 파워랑 사거리가 똑같아서 굉장히 좀 애매합니다. 제가 써보니까. 왜냐면은 포지션상 후방으로 빠져있으면 있을수록 저희 캐릭터와 붙어있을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붙어있어도 한 명 정도랑 좀 붙는 정도? 센터 안에서 들어가서 농성을 좀 하는 팸과는 포지션이 엄연히 다르기 때문에 오라를 좀 넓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지금 굉장히 좀 애매한 포지션인 거를 제가 플레이하면서 직접적으로 좀 느꼈거든요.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오늘 솔로, duo showdown 그리고 3대3 오늘 예제 영상 깔끔하게 플레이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awl! 오케이! 윤켈라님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진을 픽하는 게 거의 troll pick인데 다이너를 고르다가 진이랑 너무 근접에 취약해서 제가 이렇게 좀 들고 왔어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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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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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리. 견제하면 좀 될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데미지는 좀 애매해. 이번에 샬리 잡을 수 있겠죠? 짤짤이 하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각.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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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주고, 근접 캐릭이 많아가지고 이거 못 땡기겠는데 함부로. 에모를 세 방 다 채운 다음에 좀 땡기도록 하죠. 나이스. 오, 이게 안 땡겨져? 실화냐? 그리고 저 땡기는 것도 너무 느려요. 더 빠르게 땡겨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뭔가 되게 애매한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동 속도가 너무 느려요. 답답해 미칠 것 같은 느낌? 아, 에모도 너무 느리고 그 와중에 와리가리 지렸고. 켈라야, 켈라 견제 좀 해줘라. 켈라야. 위에 누구 있니? 스타파워를 이용해서 피밖에 100밖에 안 찼지만 데미지가 너무 구려 진짜. 사거리 길면 뭐해 이거. showdown에서는 진짜 비효율적이에요. 지금 해보니까 레온 있는 쪽에 좀 들어가죠. 확인 확인 확인. 땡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더 드리면 하나 둘 셋. 궁 찼죠. 나이스. 켈라 형 커버 좀 해줘라. 레온 끌어오면 바로 뚝배기. 아우 잠깐 하단 쪽 하단 쪽. 이거 제가 끌어온 다음에 겔라 그 같이 쌀국수 뚝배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발로 귀찮아 죽겠네 이거. 대기. 아, 일단 견제를 좀 해주고. 아우 아파 죽겠네 진짜. 미치겠네. 빠졌네요. 눈치 챈 것 같은데. 내가 땡길 걸 딱 예상하고 바리가 뺀 것 같은데. 겔라야 좀 같은 포지션에. 겔라야 이거 이러면 안 된다. 지금 호흡 하나도 안 맞고 있어. 대기 대기 대기. 저기 압박이 좀 심한데요. 그냥 땡겼지 이거. 하나 땡겨. 잘 죽었다. 씨. Thank you. 대기. 얘 한 방만 좀 끝인데. 아우 나이스. 나겔 나겔 나겔. 레온 궁극기 썼죠 지금. 붙어 겔라야 겔라. 겔붓 겔붓 겔붓. 아 환장하네 이거 진짜. 아 이거 미치겠네. 나이스 나이스. 대기 대기 대기. 이거 어떻게 해 하오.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거 왠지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땡겨주고. 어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오케이. 겔라 살려주고. 나겔. 겔라야 마무리 좀 해라 겔라야 진짜. 겔라 이거 마무리. 오케이. 겔라 형이 다 했다 솔직히 진짜. 겔라야 진짜 셸리로 진짜 겔라야 답답. 오케이 yo 베이스 요 와쿠. 겔라님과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1400이 지금 또 1400 뜨네. 아까 전에 예제 화면에서 왜 1200이 뜬 거죠? 버그인가? 위쪽. 아, 조금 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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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압박 넣어야지. 켈라야 압박 넣어야지 거기서. 켈라야 압박 넣어야지 거기. 마무리 나이스. 한 팀 컷, 한 팀 컷. 켈라 센터에 바로 땡기면은 팬이 바로 땡겨야 된다. 오케이, 한 명 한 명 땡기고 나이스. 지렸고. 켈라야 먹어줘야지 이거. 켈라야 네 얼굴. 아, 켈라 진짜 화끈하게 들어가지 켈라야 지금. 아, 실화냐 지금? 깔때리 지렸고. 나 궁원, 나 궁원. 팬이 땡겨야 돼. 대기 대기 대기. 이제 뭐하냐 여기서? 나이스. 지렸고. 켈라야 마무리. 켈라 차목차목. 나이스. 켈라 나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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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겔. 대기 대기 대기. 야, 얘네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야야야야 켈라. 아우, 쟤 이상해, 쟤 이상해. 상태 아주. 아우, 켈라 나이스. 모티스가 상태가 안 좋았는데 이거 켈라 이겨야 된다. 일단 존버 쓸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이 다이너가 많이 나오는 데면은 좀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근접 캐릭이랑 타워가 나이스. 여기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이름도 몰라? 이름도 모르죠? 나겔 나겔 세 팀 위에 한 팀. 확인 확인. 모티스도 끌게. 약간 켈라야 이쪽으로 좀 붙어줄래? 켈라야? 켈라야 모티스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켈라 지금 거기. 켈라야? 켈라야 뉴에라 모자 그만 쓰고. 야 켈라야 이쪽으로. 켈 나겔 나겔 나겔. 켈라 이쪽으로. 9개야 모티스. 켈라야 침착크 침착크. 얘네 양각이다. 잘라주고. 모티스가 삽질해서 땡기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땡겨도 문제잖아. 켈라가 9개라 괜찮은가? 대기 대기 대기. 캐논 깔았죠? 나이스. 이런 모티스 양각. 아, 켈라야! 그만 켈라야? 켈라야 켈라야. 켈라 대기 켈라 대기 켈라 대기. 삑사리다 삑사리. 이게 느려가지고 맞추기 쉽지 않다. 끝! 아우 다우. 켈라야 켈라 켈라. 와리가리 켈라 켈라 나이스. 모티스 나이스. 뭐야 씨, 뭐야. 잡으러 가는 거 아니었어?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셸리 끊어주고. 셸리 짤 셸리 짤. 나이스. 끊었죠? 궁극기 켈라야 궁. 왜 안 썼지? 켈라 9개인데 왜 안 썼지? 켈라 약간 이거 무리데스 아니냐? 켈라야 켈라야 켈라 켈라야. 오케이 나이스. 유튜브 각 지렸고. 되게 알았어 알았어. 켈라야 내가 마무리할게. 켈라야 대기 대기 대기. 보여줄게 켈라야. 쇼대온이 이렇게 하는 게 켈라야. 다이너 피해주고 지렸고. 그래서 땡겨주고. 수고링. 켈라야 내 거야 마무리. 켈라야! 아니 내가 다 해먹었는데 지금 마지막에 막타 해가지고 유튜브 각 뺏는 거 이거 있기 없기. 켈라야. 아 진짜 니 얼굴 켈라 진짜 씨. 진 영상 말고 이긴 영상으로 부탁드려요. 켈라야 이러니까 구독자가 안 느는 거야 켈라야. 꿀잼이야 노잼이야. 예쌤도 아니잖아 이거는. 켈라야 정신 차리자 켈라야. 오케이, 이번에는 잼그랩 들어봤습니다. 불이 나왔네. 오케이, 저희는 팸이 지금 센터로 가셔야 되는데 내가 지금 잼그랩 할 상황이 아닌데. Damn it. 이러면은 난감사 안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거 불 커버해줄, 잠깐만.
불 확인, 불 확인. 아, 나한테 붙네. 아이씨. 불 커버해줄 사람이 지금 없어가지고. 대기, 대기, 대기. 그 왜 이렇게 움직임이 흐느적거리지? 나만 흐느적거리나? 자, 불컷 직전. 컷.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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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건 굳이 지금 안 땡겨도 될 것 같은데, gem grab을 제가 하면, 네, 그쵸? 햇님이 약간 좀 당황한 건 아닌 것 같고, 대기. 이거 랜덤 큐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 조합이 지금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조합이 아니라서 불 사이드로 빠졌을 텐데, 확인. 오케이, 불 들어왔고, 1, 2, 3. 중요할 때 땡겨야지 막 함부로 땡기면 안 돼. 불 체력 채웠네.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맞아줬고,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센스 좋고요. 타워 센스. 굳이 아끼는 것보다 그 컷, 나이스. 대기. 너무 스무스한데 상대편 랜덤 큐 같습니다. 왜 이렇게 진이 흐느적거리지? 되겠다가 와서 땡겨주고 바로 컷. 아싸, 나이스. 불 여기 들어오네. 여기 랜덤 큐야. 아이, 이거 좀 그렇다. 땡겨줄까요? 땡기고 개꿀띠. 그러니까 이게 상대편이 팸이나 포코 이런 gem holder하는 인원을 땡겨서 한 방에 역전시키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랜덤 큐네. 오케이, 다음 경기. 아, 요번에는 좀 제대로 된 픽 같거든요. 지금 팸이 기본적으로 나와야 되는, 또 빠지시네, 햇님이. 나 지금 사이드로 빠져야 되는데 자꾸 일로 들어오시지? 나 대기. 3명 다 들어왔어요, 지금 센터. 셸리 발견, 셸리 발견, 셸리 발견. ammo 여기 좀 제가 ammo를 채우고 여기 앞에 들어올 거라서 대기, 대기, 대기. 셸리도 붙으면 죽겠다 이거. 아, 하지만 잘라줬고 대기. 포코 다 잘랐고요. gem holder 좀 맡기도록 하죠. 지금 제가 먹는 것보다 그냥 팸이 좀 먹어야 돼서. 확인, 확인, 확인. 최대한 좀 채워주고 셸리 거기 빠졌네요. 이러면 죽었고. 약간 좀 무리됐습니다 이거. 잠깐만. 제가 서포터의 느낌이라 지금 홀딩하는 게 제가 해보니까 인똥님이랑 고수님이랑 좀 해봤는데, 아, 이거 지금 못 보다. 오, 삑사리 나이스. 충분히 이길 것 같은데 이거? 투일러라서 이거 진입할 인원이 없구나. 지금 셸리 때문에 지금 진입할 인원이 없네. 되게 이거 잘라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잘랐고요. 이러면은 좀 센터 먹고 천천히 좀 가는 방향으로. 이거 어차피 잠깐만 이거 잘라주고 대기 천천히. 어차피 지금 센터 장악하면은 쉽게 못 들어오거든요. 상대편도 지금 저희 편 팸도 있고 셸리가 측면에 들어오나 이거? 빨간색님이 지금 리코로 잘 캐리를 좀 해주고 있기 때문에 셸리 들어오는 것만 막으면 돼 이거. 컷, 셸리 컷, 셸리 컷. 대기, 대기, 대기. 궁극기 좋고요. 천천히. 어차피 7개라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궁극기 한번 잘못 쓰면은 훅 가는 캐릭터라서 진짜 잘 써야 돼요 궁극기. 이거 엄청 들어오는데 잠깐만. 아, ammo가 진짜 늦게 차긴 한다. 아, 이거 셸리 들어온 타이밍도 지금 너무 좋은데? 아이고, 야, 이거 실수했다. 왜 이렇게 흐느적거리죠 오늘따라? 약간 좀 흐느적거리는 느낌인데요? 빨간색님이 좀 체력을 먼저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붙어, 이게 스타파워가 붙어도 이게 효율이 그닥이라.
최대한 좀 제가 해보죠. 궁기는 정말 중요할 때 쓰려고 제가 100씩 채워주고 있죠. 스타파워 요거 보여드리려고. 제 홀딩이 8개라서 뭐 충분히 되겠네 이거. 궁기는 안 쓰고 최대한 좀 빼는 방향으로 해도 빼도 펜 먼저 선으로 잘랐고요. 셸리 끌면은 좀 위험하니까 이렇게 해서 오케이, 찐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조금 빡셀 것 같은 느낌. 햇님이 자꾸 사이드로 빠져서 제가 그냥 센터로 갈게요. 저는 그냥 gem grab 안 하고 홀딩 안 하고 그냥 좀 견제를 하는 방향으로 잘렸고, 여기 나이스. 대기 대기 대기. 제가 이쪽으로 좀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100% 저 위에 올라가서 짤짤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피를 채워주는데 10 남았어 쟤. 와, 실화냐? 나이스. 여기 레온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원 빠질 것 같은데 이걸 바로 그냥 들어가나? 컷 컷 컷. 왼쪽에 지금 들어올 겁니다. 타라 들어오죠. 나이스. 근데 이거는 지금 어차피 저희가 뺏겨도 후발주자가 지금 있기 때문에 빨간색님만 좀 살리는 방향으로 메인 딜러가 지금 잘해주고 있어서 짤짤짤짤짤. 나이스. 뒤쪽 뒤쪽 뒤쪽. 아우, 나 이거 예상했던 건데. 타워 나이스. 너무 스무스한데 이거 무슨 오늘 날이야? 왜 이렇게 아닌데? 다른 분들 저희 편 분들이 트로피가 그 매칭 시스템이 바뀌어가지고 낮으면 모르겠는데 이거 조금 조심해야겠네요. 셸리랑 이쪽에. 나이스 컷. 레온이 지금 궁극기를 썼네. 아이씨, 안경 올리고 있는데 씨, damn it. 대기. 아, 좀 위험한데. 짤짤짤 나이스. 이건 조금 퍼진 다음에 들어오면은 아우, 이게 못 잡나? 여기 있습니다. 사라. 나이스 컷, 나컷, 나컷, 나컷. 레온 지금 죽지 않았나요? 뒤쪽에. 오케이, the end. 클래스. 오늘 약간 좀 클래스 외치기 좀 빡세다. 상대편이 지금 랜덤 큐가 자주 나와서 이런 건지 지금 전승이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600에서 지금 전승이거든요. 이게 랜덤 큐 시스템이 걸려서 이건 아까 그 뭐 누구야, 겔라랑 했던 거고. 예, 다 이겼어요. 그래서 약간 좀 큐 오류 같은 느낌 좀 들기도 하는데. 오케이, 그래서 레온, 전설 등급 레온에 이은 신화 new brawler 진 플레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초보분들에게 좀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 구간에서 좀 경기를 뛰어봤고, 500점 이 진 캐릭터를 600, 700점까지 좀 올려보고 gem grab이나 듀오 showdown을 좀 더 보여드려야지 좀 고수분들의 플레이를 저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트로피를 일단 좀 빠르게 올려보도록 하겠고, 가시기 전 테드TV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약간 좀 제 아재 같은데 진이?